그러면 현재 집사님에게 예수님이란 어떤 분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고요? 그러니까 되게 많이 저는 좀 이렇게 제 일을 좀 했었거든요, 계속. 근데 이제 그게 잘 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자꾸 실패를 한 거죠. 근데 이제 제가 5년 동안 육아, 6년이죠. 육아 때문에 쉬다가 이번에 다시 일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일을 다시 시작하면서 많이 바뀐 거를 제가 느꼈죠. 그게 왜 그랬냐면 제가 쉼 없이 주님, 주님, 주님 이러고 있더라고요. 그게 제게 예수님이 아닐까? 주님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지금 이렇게 질문하시니까 드네요. 그러니까 뭐를 할 때도 아, 주님 제발 도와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한다거나 제가 의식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랑 같이 계시는 거. 그러니까 외롭지 않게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내 힘으로만 하는 게 결코 되지 않는다라는 걸 너무 여러 번 반복해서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 차이는 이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주님 주님 뭐 그래서 했어요. 일을 했는데 만약 결과가 좋지 않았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저를 막 마음이 막 훅 가라앉거나 물론 있죠. 그런 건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그걸로 완전히 낙심해서 꺼져버리거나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뜻이 있겠죠. 이것도 이 또한 허락하신 거겠지. 이렇게 하는 게 되게 많이 바뀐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를 그러니까 그 어떤 분이냐, 그 주권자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게 네네 제게는.
그러니까 늘 함께하는 분인 거네요. 늘 이제 지금은 주님, 주님, 주님 뭘 하든 주님에게 물어보고 하시고.
네네 네네 네네. 그게 되게 재미있었던 게 제가 최근에 그 저희 교회에서는 그 일기를 쓰게 해요. 동행일기라고.
아, 영성일기 뭐 이런 거 쓰시죠.
근데 네네네 그거를 하는데 계속 이제 몇 년 동안 쓰다가 말다가 쓰다가 말다가 계속 그랬어요, 사실.
네, 네.
그러다가 최근에 아, 내가 이래서는 안 되지? 그러면서 이제 일기에다가 이렇게 날짜를 적잖아요. 그리고 거기 옆에다가 day 1, day 2 막 이렇게 해서 적기 시작했어요. 그게 100일이 되는 날이 이틀 전이었어요. <laughs> 100일 되는 날.
이틀 전에 딱 얘기를 하셨네?
네, 근데 그게 100일째였는데 제가 그 전부터 이제 90 며칠부터 제 이상 그 되게 참 안 좋은 건데 왠지 제가 좋아서 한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선물 주실 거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왜냐면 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제가 정말 하기 싫었는데 순종을 하는 순간 저한테 베풀어 주신 선물이 있었거든요. 너무 강력한. 그런데 이번에는 왠지 그럴 것 같은 거예요. 그랬는데 그래서 저는 이번에 새로 시작하는 일이 선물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이렇게 순종을 하니까 이렇게 해주시는군. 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틀 전에 <laughs> 전화를 주신 거예요.
이건 아닌데, 내가 원한 선물은 이게 아니었는데.
근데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이제 이랬는데 제가 이제 그 전화를 받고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하고 그날 이제 일기를 쓰면서 그걸 이제 정리를 한 게 뭐였냐면, 아, 중간 점검을 원하시나? 이 생각을 했어요. 사실 내가 지금 뭐 예수님 믿고 한다고는 하지만 어떻게 네 신앙의 중간 지점이 어디 있는지, 왜냐면 이 시간은 하나님 얘기하는 시간이잖아요. 온전히. 이것도 딱 그것만 있잖아요. 그거를 통해서 아, 네가 어디로부터 비롯되고 어떻게 나아가는지를 한번 봐봐 라고 하는 중간 점검 자리인가? 아, 이게 선물이구나. 그리고 제가 오케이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제가 아주 미약하지만 혹시 저처럼 이렇게 있는 건 알겠어, 혹은 긴가민가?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난 알고는 싶지만 꼭 내가 해야 돼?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발을 넣을까 말까 이런 분들에게 그 제 어느 정도의 얘기가 좀 설득력 있게 다가갈 수 있는 도구가 됐으면 좋겠다? 뭐 이 정도? 그래서 사실 예 알겠습니다 라고 한 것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100일이었어요.
이게 선물이네요, 성경 언박싱이.
사실은 집사님은 저에게도 큰 선물이었죠. 왜냐하면 이제 제가 이제 그렇게 신앙생활을 이제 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너무 보이지. 예, 이제 목회자 입장에서 너무 보이잖아요. 그래서 야, 정말 어느 순간부터인가 약간 저에게 뭐 책임감? 저 영혼이 변화된다면 <laughs> 나는 정말 실력 있는 목회자일 거야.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clears throat> 어느 순간인가부터 이분이 이제 말씀이 들어가는 게 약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나서는 나중에는 진짜 막 스펀지처럼 막 빨아들이는 그런 모습들도 보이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믿음의 자리에, 그러니까 이분이 어느 순간부터가 딱 결정을 이렇게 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내가 나서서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잘은 못하지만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거라면 순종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그런 믿음으로 굉장히 애를 많이 쓰셨고 또 그렇게 변화되어지고 성장되어지는 모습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선물이었죠, 사실은. 지금은 이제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 보면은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한계시록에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예수님이 들어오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건 사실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내가 마음의 문만 열어드리면 어떠한 방법을 하시든 어떠한 수단을 쓰시든 반드시 역사하신다. 그리고 내 수준에 맞게끔 내가 알아들을 수 있게끔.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뭐 꿈에도 나오고. 저는 그런 얘기 처음 들어봐요 지금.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기다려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목사님도. 그래서 제가 나중에 되게 죄송하죠. 제가 되게 이상한 질문 되게 많이 했거든요. 제가 막 목사님한테 뭐라고 막 그랬었어요. 뭐라 그랬냐면 왜 목사님이 계셔갖고 저렇게 괴롭히냐고 막 이러기도 하고, 그리고 뭐 공의 하나님 뭐 그런 거 이렇게 성경 보다가 막 있잖아요. 뭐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요. 왜 이래요? 막 이런 거 갖고도 막 그때 근데 그 목사님 표정이 지금도 생각나요. 그래 그래 알아 알아 <laughs> 알아 알아 뭐 이런 표정? 근데 기다려주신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한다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으셨던 것 같아요. 다 수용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다려주신 거? 이제 그게 제일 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리고 그렇다고 막 저한테 강요하거나 이러신 적은 없었어요. 별로. 그런 거에 대해서 막 이제 내가 알려줄게 뭐 이러저는 안 하셨는데 기다려주신 거? 그게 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질문.
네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이 있을 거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정말 집안 전체가 다 믿는데 나만 안 믿는다든지, 아니면 믿음을 갖고 싶은데 뭐 도저히 이건 뭐 동의가 안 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그런 분들에게 해주실 말이 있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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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보다 오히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책무라는 건 좀 느껴져요. 왜냐하면 그 말로 되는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믿으세요. 정말 좋아요. 라고 한다고 아, 예? 이러고 가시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자리까지 이렇게 걸어서 오는 게 엄청 힘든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무리 말로 설득하거나 이런다고 되는 일은 아니고 그리스도인들이 삶으로 어떻게 보여주느냐를 통해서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러면 궁금한 것 같아요. 왜 저러지? 뭐 저 사람한테 뭐가 있는 거야? 근데 시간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 게. 그런데 가장 강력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분한테는 뭔가 다른 게 있구나. 근데 왜 나는 맨날 이렇게 힘든데 저 사람은 도대체 왜 저러는 거야? 똑같이 힘든 것 같은데 느끼는 게 다르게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뭔가 있나 보다. 이러면서 그 궁금증 하나가 생기면 그게 이제 궁금하다는 건 뭔가 이렇게 풀리면은 다 해결이 되잖아요. 근데 그때서야 뭔가 해결? 내가 왜 그러냐면 이라고 하면 그때는 설득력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어머니, 저희 친정은 아무도 믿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도 그런 거에 대한 게 있죠. 그래서 제가 가식으로 뭐 이렇게 잘 그리스도이니까 잘해야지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조심스럽긴 해요. 네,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이제 저희 아이를 통해서 아이한테 많이 배우는 건 있어요. 저는 그 말을 못 해요.
교회 가자. 예수님 믿으세요? 이 말을 못 하는데 아이를 통해서는 하죠. 근데 저 아이는 해요. 항상 나오면서 할머니 예수님 믿으세요? 뭐 이러면서 매일매일 해요. 그거를 볼 때마다, 집에 갈 때마다. 그러면 웃으세요. 안 믿어. 이런 표정이죠. 딱 그 표정이에요. 네가 아무리 그래봐라 안 믿지? 그러면서 이제 웃으세요. 근데 저는 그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게, 그래서 그게 병행돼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전하기도 하고 삶으로도 보여주고 그게 같이 가면 어느 시점에는 열매가 맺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런 분들하고는 굉장한 이렇게 신뢰할 만한 그런 관계가 돼야 되겠죠. 그래야지 저 사람의 삶에 대해서도 궁금해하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아주 그냥 집사님 친한 동생을 알게 됐는데 그분이 만약에 상담을 한다고 쳐봅시다.
네, 네,
자꾸 교회 가자는데 나는 가기 싫다.
네,
가봤더니 나하고도 안 맞는다.
네, 네,
어떻게 하면 좋겠냐.
네네.
그럼 뭐라고 얘기해 주죠?
이번에 딱 그런 케이스였어요.
그래? 그런 게 있었어 또?
<laughs> 네, 최근에 딱 그 케이스가 있었어요. 아이 친구 엄마.
아, 아이 친구 엄마.
네, 아이 친구 엄마. 그 친구하고 만난 지가 한 5년 됐는데 그 친구가 딱 그 케이스였어요. 네네. 믿고 싶은 거보다 궁금해 하더라고요. 궁금해 하는데 따라도 가봤대요. 교회 가봤는데 못 알아듣겠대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도 누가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내가 이런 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말하기가 너무 부끄러웠대요. 그런데 정말 기초적인, 너무 기초적인 건데도 내가 이걸 질문해야 돼? 뭐 이 정도 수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 그러면 내가 한번 알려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고, 다음 주가 이제 10주 마지막 <laughs> 주예요.
10주나?
네, 그래서 밥을 먹기로 했는데 알려주는 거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그분도 항상 전제가 그건 같아요. 궁금해하는 거. 그게 되지 않은 상태에선 이런 거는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안 되는데 앉아봐, 앉아봐. 내가 얘기해줄게. 이런다고 해가지고는 반감은 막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이 저한테 질문했던 게, 제가 뭐 학부모들하고 말했는데 그분이 교회 다니시는 분인데 그분이 막 그런 얘기를 하는데 나는 너무 이질감이 느껴지고 너무 좋지 않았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의 장점은 이 사람의 마음을 알잖아요. 믿지 않은 자의 <laughs> 마음을 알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그 마음을 저는 알겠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왜 그래요? 이런 말보다 그래, 그렇지 라고 공감이 되더라고요. 나도 그랬어. 이제 그러면서 이제 얘기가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얘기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물론 그분이 지금 저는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라고 말은 하진 않아요. 근데 저는 언젠간 그렇게 될 거라는 건 알아요. 왜냐면 그 자리에 와서 앉아 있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기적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집사님이 그분 바라보듯이 우리 목사님은 또 우리 집사님을, 예? 지금 이렇게 기적 같잖아요. 여기 와서 지금 성경 언박싱 같이 한다는 게 그 돌덩이 같았던 <laughs> 좀 몸이 굳어서 찬송가 하나 한마디 안 불렀던 분이 여기서, 예? 10주 동안 누군가를 또 이렇게 <laughs> 성경을 알려주고 있고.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대단하다.
예, 그죠.
이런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 그러니까 아까 그 말씀 중에 나왔지만 무슨 찬송이었죠 그게? 내가 너를 아노라?
네.
내가 너를 아노라. 사실 주님은 다 알고 계시는 거거든.
네.
근데 그 마음, 그러니까 그 마음이 내 마음에 맞닿았을 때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제 주님 앞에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꼬꾸라진다고. 그 주님 앞에, 그러니까 오히려 모태 신앙인 분들이 굉장히 무덤덤한 신앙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뭐 그런 분위기에서 자라왔고 그게 당연한 거고, 이제 그게 사실 더 위험할 수 있는데 그런 분들도 어떤 극적인 사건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진짜 주님 앞에 꼬꾸라지는 그러한 일들이 있거든요.
저 꼬꾸라진 거 있긴 있네요.
아, 그래요?
네, 있었네요. 그 순종과도 관련됐는데, 뭐 아시겠지만 제 개인적인 문제가 좀 큰 게 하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뭔가 결단을 하고 예수님 그 기도를 하고 일단 진행을 했어요. 제가 뭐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건 진행을 했는데 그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일이 자꾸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 이런 반응이 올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어야 돼 라고 이제 계획을 짜죠. 전혀 그 방향이 아니고 완전 엇나가는 거예요. 이거 아닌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그 마지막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laughs> 저보고 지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었어요. 네가 져라. 네가 져라.
그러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네가 져라.
네, 네가 져라. 그래서 그때 엄청 울었죠, 제가. 내가 왜? 막 이러면서. 아무리 객관적으로 따져봐도 이건 내가 잘못했다고 할 수 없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저보고 지래요. 그래서 너무 억울했죠, 제가. 그랬었어요, 정말로. 그리고 그 즈음에 <laughs> 기도원까지도 갔었어요. 그랬는데 그때 말씀 주신 게 그거였어요. 너의 남편은 그가 아니고 나다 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나를 봐라 <laughs> 라는 말씀을 주셨었어요, 그때 그 즈음에. 그래서 정말 하기 싫었지만 했어요. 그래서 순종을 했어요. 그게 이제 저한테는 이게 뭔가 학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100일 일기 그것도 이제 이거와 연관이 있는데 그렇게 순종을 했죠. 순종을 해서 제가 결과로 선물로 받은 게 저희 아이예요. <laughs> 그 순종의 결과물이 저희 아이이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절대 부인할 수가 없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스토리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렇지. 왜냐하면 저희가 꽤 오랜 기간 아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가 10년 만에 이제 온 아이였어요. 그런데 너무 개인적이지만 5년 동안 아이가 없어서 시험관도 하고 인공수정도 하고 했었거든요. 근데 다 안 됐었어요. 근데 그 과정이 너무 힘들어서 제가 선언을 했죠. 난 이걸 못하겠다. 안 할 거야. 라고 선언을 다 한 시점이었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지금 좀 전에 얘기했던 그 순종? 그게 이제 있고 나서 아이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되게 컸었어요. 해봐야겠어 라는 마음이 되게 왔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때 이미 나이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럼 다시 시험관을 한번 하자. 내가 힘들지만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병원에 갔었는데 그 예전에 있었던 병원에 혹시 그 냉동된 수정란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라고 해서 연락을 해보니까 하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5년 동안만 보관이 가능했었어요. 그 냉동되는 게. 그러면 지나면 폐기예요. 그런데 제가 한 달 남겨놓고 연락을 한 거예요. 그런데 너무, 네, 한 달 전이었어요.
폐기하기 한 달 전이었어요. 몰랐는데.
네네네. 한 달 전이었고 심지어 냉동비를 저희가 지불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쟤는 값없이 그대로 그냥 있었던 거죠. 정말 제가 만약에 냉동비를 지불하지 않았으니까 그거는 그냥 폐기해도 병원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건데 몰랐어요. 그걸 안 된지도 몰랐어요. 왜냐면 나는 그 더 이상 너무 끔찍해서 난 안 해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랬었는데 가보니까 그냥 안 돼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서야 지불을 하고 시술을 하고 저 아이가 <laughs> 왔죠.
와, 간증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부인할 수가 없어요.
엄청난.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옆에 있잖아요. 살아있는 증거가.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는 너무 큰 거죠, 그게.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구나 이런 거를 제가 느낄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쯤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실 거라는 걸 알았어요, 그때. 그 즈음에 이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주시겠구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되고 그걸 믿음으로 한 거죠. 해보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아이를 했기 때문에 그 할례라고 하잖아요. 할례, 그러니까 그게 표식이라는 생각이 저는 맞나요? 표식이죠. 그게 저 아이예요. 저한테는.
네, 그러겠네요. 매일 보니까.
왜냐면 그러니까 믿음이 너무 약하니까 항상 옆에 두면서 <laughs> 내가 있어, 내가 있다, 너 어떤 건지 알지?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전혀 부인할 수가 없고 또 이런 얘기를 믿지 않는 자에게 하면 굉장히 <laughs> 강력한 이야기가 되는 것 같아요. 헉, 진짜? 뭐 이런 거? 와, 그래? 뭐 이런 거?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진짜잖아요. 살아있는 얘기잖아요.
네, 뭐 제가 꾸며낸 것도 아니니까.
예? 꾸민 얘기가 아니니까 얼마나 안 믿는 사람도 얼마나 놀랍고 기적이고.
네네네.
와, 근데 그냥 주시지는 않고 정말 하나님은 뭔가 이렇게 순종을 했더니 딱 선물 주셨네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아, 이 순종이라는 게 무서운 거구나.
순종은 뭐 그때부터 그렇게 뭔가 말씀을 해주셨네, 하나님이.
네, 그게 정말 너무 나를 이렇게 내려놓는 거? 그거 다 그거 같아요. 내가 나를 꺾는 거? 그게 너무 힘든 게 순종이라고도 생각이 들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 거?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좋은 거 주시려고 순종을 하는 거지 괴롭히려고 순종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번에 일기도 내가 순종을 하면 뭔가 주시겠지 이런 얄팍한 마음이 제일 계속 있더라고요. 그러고 싶진 않은데 그 마음이 자꾸 있었어요.
왜냐면 계속 선물을 받아왔으니까 또 경험을 하셨으니까.
네네.
예.
그러면 이제 그런 경험이 몇 번 있다 보니까 내가 순종해야지. 근데 그게 뭐 내가 선물을 받기 위해서 이런 거라기보단 그렇게 했을 때 어떤 결과를 눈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다르다는 걸 아니까 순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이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꼭 받기 위해서는 아니지만 진짜 절대 순종 뭔가 이렇게 해야겠네요. 뭔가, 그죠? 순종할 수 없는 상황에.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 과정을 좀 옆에서 지켜봐서 좀 알죠. 아는데 이제 그 기도원에 가가지고 그건 몰랐어요. 근데 이제 그 과정 가운데 이제 주님께서 하신 말씀, 네가 져라.
누구한테 절하는지는 알겠네요. 얘기 들어보니까. <laughs>
그리고 사실은 내가 너의 남편이다. 내가 너의 삶을 책임진다는 말씀을 들은 거잖아요. 내가 너를 지킬 거고 보여줄 거다. 걱정하지 마라. 그 말씀을 만났을 때 정말 집사님의 마음이 무너지면서도 한편으로는 정말 순종하겠습니다라는 결단도 서게 되고, 그걸 통해서 주님께서 이제 우리 호산이라는 아기를 이제 주신 거잖아요. 말 그대로 진짜 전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아브라함의 순종도 그런 거였을 거예요. 사랑하는 독자 네 아들 이삭을 나에게 번제로 바쳐라 했을 때 아브라함이 그 전에는 아브라함이 불순종도 했었고 반만 순종도 했다가 이제는 아브라함도 완전히 이제 인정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거는 이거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요 또 축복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했거든요. 그렇게 드렸더니 이제 뭐 다 아시는 얘기겠지만 결국은 이제 그 이삭을 하나님 번제로 받진 않으셨죠. 근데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시고 나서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신 상급이 하나님을 주셨어요.
내가 너의 상급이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이제 선물을 받게 된 거죠, 아브라함이. 그래서 오늘 우리 최 집사님을 통하여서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막 뜨뜻미지근한 신앙을 가진 분들 많이 있거든. 그런 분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결단의 그러한 메시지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함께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임재. 자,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자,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내 영혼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